네, 그리고 유은혜 사회부총리께 여쭙겠습니다. 최근 대학의 대면 활동이 이제 전면적으로 확대되죠.
2학기부터 대면 활동을 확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그 방침을 또 발표를 하셨고요.
네네.
본 위원이 보니까 이번 추경의 대학 방역 인력 한시 지원 사업으로 54억 원 정도가 편성이 되었더라고요. 대학이나 전문대학이나 대학원 대학이나 한 곳당 5명 내외에 4시간 정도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네.
그런데 본 위원이 판단을 해보면 이 전문대 같은 경우는 실험, 실습, 실기 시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계속해서 있고, 대학생들 보면은 이 시설들을 이동하면서 수업을 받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또 방역 활동들이 충분히 진행이 되어야 되고, 전국 대학의 평균 캠퍼스 건물 수가 한 28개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봐서는 이게 터무니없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판단입니다. 적어도 대학 한 곳당 10명 내외의 인력 지원이 필요하고 8시간 근무를 산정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, 이에 대한 부총리님의 입장은 좀 어떻습니까?
의원님 말씀대로 한 학교당 10명에 8시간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결위에서 좀 논의를 해주시면 저희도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.
네, 학생들이 안전한 학교 생활을 통해서 좀 수업에 충실하고 또 각 대학별의 규모, 재학생 수, 대학의 재정력 등을 고려해서 지원 기준을 좀 명확히 정부에서 세워주시고 예산을 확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아까 저 유정주 의원께서 이 고3 학생들 말고 고3 또래의 학교 밖 아이들, 그 아이들에게도 접종을 동일하게 좀 해야 차별이 생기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취지의 질의 주셨는데, 이에 대한 입장은 어떻게 가지고 계십니까?
그러니까 18세부터 백신 접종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. 대안학교까지를 포함해서 18세, 고3 그 시기에 학생들에게는 모두 접종을 합니다. 그리고 그 현장의 수요를 파악을 해서 그 부분에 사각지대가 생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사각지대 해소에 특별한 노력을 좀 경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